안녕. 안녕. 반가워.
성스러운 존재여! 히야!
반가워.
천상의 힘으로!
지금은 할 수 없어.
치고 발판의 숫자만큼 뭐야? 몸 좀 풀어볼까?
지금은 할 수 없어.
몸 좀 풀어볼까? 시작할게. 일 라운드 게임을 시작할게.
지금은 할 수 없어.
우와, <laughs> 반가워.
지금은 할 수 없어. 지금은 안 돼.
느낌 좋은데?
즐기고 있어? 요, 다들 한춤 하는데? 즐기고 있어?
안녕.
삼 라운드 게임을 시작할게. 삼 라운드 게임을 시작할게.
지금은 할 수 없어. 지금은 안 돼.
이대로 가자고! 자, 누가 누가 맞췄는지 어디 볼까? 다들, 다들 정말 대단해. 다들 너무 멋진 거 아니야? 이번 라운드는 좀 특별하게 붉은 발판에 주목해줘. 자, 어, 아직 어려웠나? 그래도 아쉬워할 틈은 없어. 오, 마지막 댄스 타임! 댄스! 한 번 더 댄스 타임! 댄스! 한 번 더 댄스 타임! 요! 벌써 마지막 라운드네? 시작할게! 마지막 라운드네? 시작할게!
자, 누가 누가 맞췄는지 어디 볼까?
안녕.
지금은 할 수 없어.
내가 이기다니.
댄스 댄스 스탑에서 우승한 걸 정말 축하해! 잠시 후 원래 있던 지역으로 돌아갈 거야.
안녕. <laughs> 반가워. <laughs> 예, 예. <laughs> 예, 예.